저는 러블리즈 리더 베이비소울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에서 도도함과 시크함을 맡고 있는 미주입니다.
아저씨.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진타기로 이렇게 캐나다 러블리즈가 사랑한 캐나다에서 자리를 잡은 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 유신이 된 러블리즈 둘째 지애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로키, 또 다른 이름으로 뚜뚜꼬꼬 팀의 리더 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꽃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가 사랑한 캐나다에서 뚜뚜꼬꼬 팀의 뚜를 맡은 수정님 뚜덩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영원한 막내 뚜뚜꼬꼬의 꼬를 맡은 고라니 예인입니다.
그런 20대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청춘 여행? 네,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었습니다.
제 다른 멤버분들.
이제 예인이만 빼고 저희가 이제 해외여행을 이렇게 먼 곳이나 이렇게 되게 멀리 있어서 오랫동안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그런 비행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예인이를 제외하고 저희가 또 처음으로 비행기를 오랜 시간 탄 것 같아서 저희가 장시간 비행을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첫 20살이 되었는데 언니들과 아이스 와인을 마실 수 있어서 캐나다가 아이스 와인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마지막 날에 딱 아이스 와인 한 잔 딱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laughs> 언니들과 함께해서.
말을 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진짜 솔직히 좀 무서웠거든요. 마차를 타고 가는 그 자체 좀 무서웠는데 굉장히 뭔가 끝나고 나니까 재밌고 살짝 무서우면서 재밌고 아 이렇게 채취를 하는구나 하면서 한번 진짜 가셔서 한번 해보시고 진짜 이렇게 눈 위에 이렇게 시럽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맛있어요, 진짜로.
제가 버킷리스트를 첫 번째를 이제 도깨비라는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퀘벡이라는 장소를 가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일단 너무 좋았고, 두 번째는 이제 번지점프 하는 거를 버킷리스트로 이제 적었었는데, 아, 보셨어요?
네, 하이라이트 봤어요. <laughs> 네, 봤습니다.
네, 그래서 멤버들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많이 이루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추천해드리는 거 맞죠? 봤으면 네.
저희 팀은 이제, 야, 이해가 됐어요. 저희 팀은 도깨비 촬영 장소를 직접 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뭐라고 하죠? 스포일 수도 있는데 이런 말 써도 되는 거죠?
되죠.
네.
<laughs> 됩니다.
스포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도깨비 촬영 장소를 갔는데 예고편에도 살짝 나오긴 했어요. 근데 저희 도깨비 드라마를 보신 분이 또 저희 걸 보신다면 도깨비 드라마와 또 다른 저희가 연기를 직접 했거든요. 그대로 그 장소 앞에서. 그래서 그걸 비교하면서 보시는 맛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혜 양께 질문합니다.
아, 지혜.
저는 사실 네, 드라마 도깨비는 보지 못했는데 명은이가 도깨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보지 않은 저도 내용을 다 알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진양이 진짜 도깨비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진짜 유신이 됐어요. 제가. 네, 그렇습니다. 방송으로 확인해주세요. 네.
네, 혹시 여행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기억.
저희가 이제 공항에서 제가 예인 양이랑 같이 처음으로 그 자판기에서 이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음료수를
네, 저희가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저랑 지선이가 가장 먼저 입국 심사를 통과를 하고 딱 공항에서 이제 있었는데 목이 너무 말라서 자판기를 먹는데 아니 카드를 넣었다 빼도 댔다 떼도 뭘 어떻게 해도 콜라가 빠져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된 게. 근데 어떻게 정말 어떻게 저 굉장히 운이 좋게 네, 터치로 돼 있더라고요.
약간 터치식으로 돼 있었는데 네, 근데 아무리 눌러도 이렇게 소용이 없었는데 제가 이렇게 딱 치니까 바로 그냥 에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니까 바로 이게 뽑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얘기로 들으면 재미가 없으신데 영상으로 한번 <laughs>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정말 으아!
저희가 진짜 유레카였거든요. <laughs>
하면서 저희가 소리를 질렀어요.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역시 기계는 한 대 이렇게 쳐줘야지 <laughs> 잘 되는 것 같아요.
캘거리 팀이랑 퀘벡 팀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뭔가 더 돈독해지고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보자마자 바로 껴안고 막. 그래서 저희 러블리즈가 전에도 더 돈독했지만 지금 더 아예 그냥 하나가 된 느낌이라고나 할까? 네. 굉장히 돈독해진 것 같습니다. 더. 네.
저는 저희 팀은 되게 풍경 보는 그런 곳이 많았는데 제가 원래 여행을 하면은 쇼핑이 먼저였었거든요. 여행하면 무조건 쇼핑이지 이랬었는데 제 그런 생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그런 여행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미주 언니 말대로 저희가 풍경을 보면서 저희 멤버들끼리 아, 저쪽 팀이랑 다 같이 한번 이 풍경 너무 예쁜 풍경 같이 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다 같이 그 좋은 풍경을 한번 보러 놀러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혹시 만약에 캐나다 여행을 가게 된다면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장소가 있을까요?
퀘벡이요. 도깨비 촬영지. 진짜 사랑입니다.
도깨비 러버네요, 아주. <laughs>
네, 저희 팀은 이제 로키 팀은 앤드류의 비밀 장소라고, 네, 기사님이 이제 앤드류라는 기사님이 추천해주신 공간이 있었거든요. 거기도 방송으로 확인해 주세요. 너무 예뻐요, 정말로. 제가 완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맞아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한번 꼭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혹시 다른 멤버들의 추천할 만한
저희 팀의 호수가 굉장히 유명했어요. 근데 네, 레이크 루이스라고 이제 굉장히 예쁜 호수였는데 거기가 이제 저희가 추울 시기에 가서 눈이 다 덮여 있었는데 그 관광이 그 호수가 얼어서 눈이 덮여 있는 건 한 번도 못 보셨죠? 그게 진짜 엄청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시청자분들도 꼭 거기를 보고 좀 추운 겨울에 호수의 그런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스테이크를 먹어보기였어서 네, 스테이크를 맛집을 찾아봤었어요. 근데 이제 찰바라는 곳이 이제 시몬스 직접 그 실제 시몬스 그런 건물이 있는데 이제 거기를 이제 개조해가지고 만든 바였는데 거기에 티본 스테이크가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게에 스테이크에 가신다면 그곳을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제 저는 거기 가서 처음 가봤던 곳인데 아이스필드라고 빙하지대가 있어요. 근데 저 이제 케이언니가 고산증 때문에 같이 가지 못했지만 같이 영상으로 즐길 거지만 그곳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 가시면 꼭 가야 하시는 그런 곳이 아이스필드. 네, 거기 정말 하얗고 신나거든요. 그래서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코스프레를 하게 되었었는데, 네, 저희가 코스프레를 하고 또 버스킹까지 했었어요.
정말요?
수정이가 직접 기타 연주를 하고, 그리고 지수 언니랑 저랑 이제 예인이랑 춤도 추면서 노래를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해외 팬들을 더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기억에 남는 추억이에요. 네.
혹시 어떤 코스프레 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지수 언니는 마틸다를 했고요, 레옹에. 그리고 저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했고, 그리고 수정이는 캣우먼을 했고요. 그리고 예인 양은 할리퀸을 해서 정말 네 명이 정말 각양각색으로 개성 있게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네.
그 캐나다 갈 때 적절치 않으셔가지고 저가 그 이름이 이제 같으니까 검사하느라고 이제 검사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캐나다를 이제 다음날 가게 됐습니다.
네. 네, 힘들게 간 캐나다지만 그래도 즐거웠을 것 같은데요.
즐거웠죠. 네, 처음만 빼고 즐거웠습니다. 네.
네.
네, 진은 생애 첫 요리에 도전했다고 해요. 이 캐나다 전통 요리인 푸틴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네, 제가 미주가 이렇게 캐나다 음식을 만들었는데, 네, 굉장히 제 요리를 사실 잘 안 하고 못해요.
아, 미주 양이 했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캐나다 가서 그래 한번 해보자. 여기 아니면 언제 또 해보겠나 해서 했는데 멤버들이 다 극찬을 아주 박수를 치면서 맛있다고.
왜요?
맞나요?
옆에서 툭툭 치네요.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아니냐고. <laughs> 네. 제가 심지어 토스트도 했잖아요.
놀랬어요.
맛있었다고 다들 했는데 지금 표정이 왜 다들 이러실까요?
아니, 네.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칭찬할 것을 이렇게 말하니까 맛있었는데 괜히 말하기가 그렇네요.
아, 네네. 가만히 있을 걸. 아, 가만히 있을 걸 그랬어요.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볼까요?
네.
아, 제가 정말 푸틴을 만들었는데 어떠셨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 몰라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굉장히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들을 이제 적어놓는 거잖아요. 근데 여행을 하면서 그런 걸 이룬다는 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평소에도 이룰 수는 있지만 여행은 좀 특별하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캐나다에 가서 그 캐나다에 계시는 저희 러블리너스를 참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딱 캐나다에 도착하자마자 공항에서 이제 캐나다에 사시는 러블리너스를 만나가지고 버킷리스트를 바로 한 가지를 이뤄서 되게 뜻깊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끼리 막 칵테일 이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었는데 이제 캐나다에서 밤에 또 나가서 저희끼리 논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캐나다에 있는 칵테일 바에 가가지고 칵테일 마시면서 얘기하는 게 버킷리스트였습니다.
이 번지 점프를 할 때 소원으로
네, 아, 네네. 제가 소원으로 이제 뛰어내릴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빌고 뛰어내렸습니다.
그 영향이 있었던 것 같나요?
그 1위를 하겠다는. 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빌어서 그런지 진짜로 한국에 도착하자마자는 아니지만 1위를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을 것 같아요.
근데 딱 그 마침에 그 영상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딱 타이밍이 정말 아, 그래서 타이밍을 잡아라 라는 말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캐나다 제작진분들 사랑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멀리 여행을 갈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준비를 하다가 여행을 가게 돼서 굉장히 마음을 다잡고 힐링을 갖는 시간이 됐었어요. 그래서 되게 마음가짐도 더 잡게 되고 머릿속에 이제 잡다한 생각들도 비우게 되면서 조금 더 저희의 목표를 하나하나씩 가지고 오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캐나다에 있을 때 저희 현지인 분들이 저희를 되게 요정 같다고, 되게 막 하늘에서 내려온 요정 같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 <laughs> 그런 요정 같은 매력이 있지 않나. <laughs> 왜냐면 저희가 또 한국인이다 보니까 캐나다 분들은 또 키도 크시고, 네, 약간 한국인이 되게 새로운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약간 다른 데서 온 듯한 그런 매력을 봐주신 것 같아요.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굉장히 쑥스럽지만, 네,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또 새롭게 다시 목표랑 공약을 걸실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laughs> 새로운 목표는요. 저희가 지금 우리로 이제 첫 1위를 한번 했는데 다음에는 좀 연속으로 한 두세 번 정도 해보고 싶고요. 또 그때 공약은 뭐가 있을까요? 그때는 이제 말 조심해야 되나요? 네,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러블리즈끼리 일단 회의를 한번 해보고 상의를 해봐야 되니까. <laughs> 네, 근데 코스프레가 굉장히 파격적이었어가지고 다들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진짜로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더 파격적인 걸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저희가 이번에 코스프레를 컨셉을 영웅과 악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했을 땐 좀 더 파격적인 컨셉으로 다 같이 맞춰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LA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예인이도 이제 미국에 갔다 왔잖아요. 저희도 안 갈 수 없죠. 그래서 저희도 한번 가보고 이제 예인이가 이제 저희한테 가이드 해주는 거죠. 저희 한 달 갔다 온 곳을 이제 저희에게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저는 In Summer에 어울리진 않지만 혼자 다시 캐나다에 가보고 싶어요. <laughs> 네.
혼자요? 왜요?
다시 네?
우리는요?
아, 언니들도 좋지만, 아, 맞다. 죄송해요. 8명이서 다시 가고 싶어요. 근데 8명이서도 가고 싶지만 저 혼자서도 한번 혼자 자유롭게 막 사진도 찍고 다시 퀘벡 가서 그 도깨비 여행지 가서 좀 자유롭게 구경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저도 이제 퀘벡도 한번 가보고 싶지만 저희 8명이 단체로 저희 로키 쪽을 한번 여름에 가보고 싶은 게 여름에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희가 겨울에 갔으니까 여름에 전경도 보고 그 전경이 정말 너무 진짜 안 보면 후회해요, 정말. 그래가지고 여기 퀘벡 팀도 같이 가보고 싶어요, 한번. 너무 좋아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거? 네. 아, 말이 조금 이상한데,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아, 그거 같아요. 만약에 번지 점프를 한다면 번지 점프를 해야만 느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정말 딱 그 경험을 해서 느낄 수 있는 게 진짜 버킷리스트가 아닌가. 네.
혹시 개인이 생각하는 버킷리스트 있을까요?
네. 제가요? 저는 영국이란 도시를 꼭 가보고 싶은데 그냥 이유는 없고요.
제작진분들 듣고 계시죠?
네.
다음 러블리즈가 사랑한 영국편은 다시 러블리즈와 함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와.
In summer.
Summer, in summer. 다른 멤버들의 버킷리스트 또 있을까요?
아, 버킷리스트요? 저는 약간 버킷리스트가 특정한 그런 것보다는 약간 추억이라고 생각해요. 그 버킷리스트를 함으로써 이제 인생의 추억과 그런 기억할 수 있는 좋은 기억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도 약간 여행을 많이 많이 다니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러블리즈 멤버들과 좋은 버킷리스트를 쌓고 싶기 때문에 시즌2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네, 들었습니다. In summer. 네.
<laughs> In summer, 네. 네, 정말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으로.